우리 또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만약에 오늘 환수각성이 버프가 안 됐다는 가정하에는 4여우 빌드를 제가 이제 오늘 레이드에서 쓸 예정인데, 저 어제 새벽에 스콜라키아 좀 부수고 다녔습니다. 공방에서. 사람들이 다들 놀라시더라고. 야성 좋다.
자, 일단 눈가루 피셜 망령애가 이번 거 너무 유리하다라고 하는데 다시 있으시죠, 여러분들?
아니, 눈가루님 눈에 가루가 들어갔나 보네요.
네. 기준으로. 자, 또 이겨야 되는 이유. 조니니님이 썸네일에 타협 버스를 쓰셨기 때문에 진짜 이겨야 되거든요.
와, 저거 뭐야? <laughs> 조리리님 야, 저거는
이거는 진짜. 이니시 걸었어.
아니, 이건 아니잖아.
근데 어쩔 수 없지. 저타요가 더 유명하니까.
그건 그렇지.
맞긴 한데.
너무 재밌겠다 이거.
불러보겠습니다.
자, 저희 정말 잘 불러보겠습니다.
네, 오늘 화이팅 로아정.
파이팅! 승리하라 로아정.
화이팅!
화이팅!
좋다.
나 머리 이렇게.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를 꺼내라. 낡고 허름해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있다고.
오호! 뭐야 이거 레전드.
<laughs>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더 힘차게 두들겨 천둥 소리도 들리지 않게.
어, 레전드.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하!
조금의 불안감도 비춰지면 곤란해요.
하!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바운트르가 돌아왔네.
오, 뭐야?
전설이 춤을 추네.
아, 이렇게
위대한 뭔가의 무기를 만들고 있다네.
우와. 오, 아니 왜 퀄리티가 이게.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센스.
그걸 바운트르가 만드는 건 넌센스.
센스가 두 개지요.
누가 봐도 이 무기는 로맨틱 맘이야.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
야, 이거 진짜 공연해도 되겠다, 그죠?
모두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우리 인생을 노래하세. 새벽이 온다 해도 우마르 산날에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뭔가의 이야기도
아, 뭔가 뽕찬다. 레이드 전에. 와.
울려 퍼진다네.
산 아래 오래도록
우마르의 전설 아래 영원히 널 위해 준비한 로맨틱 웨폰.
우와, 레전드. 우와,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야, 이거. 나 근데 이렇게 긴 줄 몰랐네. 이렇게 2절까지 있구나. 와.
와, 지렸다.
와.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공연이네, 공연. 와, 퀄리티. 화이팅!
와, 근데 진짜 개쩌는데?
로아정 개쩌네 이거.
대박 보컬이다. 와,
거짓말 나 보면서 소름 돋았어.
와, 말 안 된다 이거 진짜. 와, 씨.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가봅시다.
가자! 아크라시아 가자!
와.
형제네, 형제.
뭐 빛나는 거 봐라.
카멘.
다시 관문.
강화 좀 했네.
오, 잠깐만, 잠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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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바로 시작이야?
뭐야, 야, 진짜 카멘인데?
아, 씨발.
뭐야?
반격이야, 반격!
반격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약간 칼소리가 삐 소리 나면 반격이야.
오케이, 오케이.
근데 헤드에서는 가드인 것 같아. 노란색으로 빛났거든?
축축이 조심.
개지랄한다.
피하기, 피하기. 나 기절 걸렸어. 야, 기절이 10초야, 10초. 10초야. 풀어줘, 풀어줘. 아이.
오케이, 나이스.
안 풀리지?
뭐야, 뭐야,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9시 헤드 고정이야.
네.
9시 헤드 고정이라 했어. 이거 터지면 죽는다. 맞지 마.
이것뿐 따로 없고 일단은.
이거 공중 날라 찍게.
네.
아, 나 당연.
좀 길어요. 좀 굉장히 깁니다.
나 케어 가능?
카운터 안 치기.
강화 준비.
카운터 안 치기. 카운터 안 치기.
카운터 안 치기. 위에 앉아.
안전, 뒤에 안전이야. 근데 뒤에 안전인데 그걸 밟아야 돼.
이거 그 능지 같은 거다, 능지.
공 감을게.
박성기를 지금 굴려봐.
공 감았어.
아, 약화됐다.
야, 이게, 야, 이걸 어디로 여기 되냐?
아니 얘?
아니, 이걸 무슨 순서인지 모르겠다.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그냥 시정.
아, 이게 처음에 나오는 순서를 외워가지고 피하는 거네.
반대 순서인가?
그러니까 처음 빨강을 피하는 게 아닌 거
뒤에 했어.
능지다, 능지.
능지? 나 이제 안다. 호진이 알아.
끝까지들.
호진이 알아 이제.
1
여기 1 여기가 1이야?
2 3 4 여기다. 하나 둘 넘어갔다. 아 이거
괜찮아, 두 개. 오랜만에 두 개 피했어. 괜찮아, 부끄럽지 않아.
거는 야 제발 됐다.
오랜만에 두 개 피했어.
다 피했어, 레전드.
이거 원뿔 맞으면은 거기 들어간다. 준지?
맞지?
이거는 그냥 무력하게 이기네.
저거 맞으면은 침묵 걸리잖아, 맞지?
맞아. 이거 맞으면은 들어가죠?
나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즐겁게 놀아.
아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싸워볼게.
그리고 이게 계속 약화 뜨는 거 보니까
나 들어왔다. 아, 씨발 개새끼가.
바로 죽이고 나.
또 있는 거 같긴 하거든요.
뭐야, 나
뭐야? 아 이거를 맞아도
이거는 가도 안 되고 한번 뒷걸음 쳤다가 지금
나 들어간 거야? 어디야, 씨발.
아니, 이거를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갈 수 있는 게 좋긴 한 거 같긴 해.
열심히 딜하는
아 이게 협박만 저가구나.
어디 갔어?
어디가 있어요?
뭐야, 근데 나 죽었어.
아 이 새끼 프로캐리네. 아 이 새끼 프로캐리야, 프로캐리. 이거 세다.
있다는데?
피해.
야, 자간 패턴도 나오네.
이거 다음에 카운터?
내가 안 들어가면 제일 좋은 거 같긴 한데 느낌이.
아 여러분들
맞으면 쌓이면
저걸 했잖아. 아이 이 새끼가 저걸 했.
그 여러분들 그 빨려 들어갔을 때 무력 게이지를 무력화해야 된다는데.
왜 이렇게 멀어? 아 무력 게이지.
아 12시 확인이요.
무력 거의 다 됐어요.
또 맞았어.
괜찮아.
7시 7시 쪽.
무력 거의 다 됐어.
여기다.
08.
됐어?
몇 시야? 야 다시 50 50 50 50 50.
달려 달려 달려.
그리고 얘들아 그 안 들어와지면 약간 비비면 들어와줘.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달리기다, 달리기.
야야야야야 같이 가.
달리기야, 달리기야.
야, 거북이 아니?
야, 나도 스커트가 존나 느려.
됐어요, 잠깐만요.
나 이거
아니, 난 그냥 맞아.
야, 나 스페이스로 안 돼.
아니, 난 그냥 맞아.
스페이스 러너 있네.
옆에 애기들한테 들어가고. 나 빨리 빨리.
왜 이렇게 느리?
야, 같이 가자고.
이거 뭐 이거 뭐 속도 고정인가?
다리는 버린다.
왜 이렇게 느려?
야, 카메 타고.
아, 씨발 같이 가자고. 같이 가자고. 근데 있잖아, 나 방금 내 머리 위에 표식이 떴다는데?
표식?
그거 너 못해.
표식.
너 허접 표식이야, 허접 표식.
예?
<laughs>
허접 표식이야.
아, 그냥 달려야 되나 봐. 이거 내가 피할 생각 안 하고 일자로 달려야 되나 봐.
딜러도 죽진 않을 것 같은데?
능지야 이거 뭐야?
용맨.
히든 카마인 좀 올려주세요.
아, 승기가
능지예요?
오케이, 고마워.
응.
똥 떨어지는 거 뒤에.
협박 그냥 맞아야 돼.
어, 씨발.
하나,
각성하면.
잠깐만.
하나.
이것도 능지야?
둘, 하나.
능지야, 능지. 이것도 능지야, 능지.
아, 능지, 능지. 아, 능지. 능지 빔.
가드 이제 가드 나오나?
탈모 빔.
그 꿍 떨어지는 거 되게 멀리 피해야 된다.
아, 나 자가할 걸. 나 피해버렸는데? 잠깐만.
산발. 근데 쓰면은 세 칸이 없어.
나 이거 그거 되겠다.
뮤 확인. 뮤 쪽 도와주자.
풀어주고 있어.
이게 바닥에 이렇게 장판이 남아. 저 밟으면 안 돼.
무력이니까 안 쓰는 게 나을 듯.
스택 되면 그거 되나 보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왔다 왔다 왔다.
밖에 있다가 안으로 안으로.
아, 나 이거 왜 이렇게 못 피하냐.
자, 카마인 대사 나오면 과마가 말해줘. 나 못 볼 수도 있으니까.
하나?
혼돈의 힘이 차오른다.
이거 스킵 안 돼요. 이거 스킵 안 되는 거예요.
실리안 나와봐. 씨발 너 말고. 저형 홍쿠르로.
카마인 엔트.
똥 도와 똥 빼고.
똥 빼고 치고.
아이고.
수야 똥이야.
호진이 똥, 호진이 똥 같은데 호진이 표식.
지금?
어, 됐다. 나야 카마인. 우와.
나야. 우와.
나 왜 빼고 오는 거야?
이겨라.
이게 카마인이야.
무력 반?
아 예?
어 진짜. 오.
준수야 빠져야
야, 나갈 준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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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나가 준비 나가 준비.
지금.
지금.
나가.
나이스.
우와, 나 큰일 날 뻔했다. 와, 씨.
오, 맛있어. 뭐예요?
카멘님님님.
이거 늦게 들어가기 알지? 늦게 들어가기.
걸어놔.
근데 얘 지금 카멘 때려지긴 해. 얘 때려지긴 함.
좀 퍼져라. 서로 퍼져라. 서로 퍼져라.
시계로 가야겠다.
아, 퍼져라 퍼져라.
야, 좆됐다. 안도당함.
아이고 뒤졌다. 아이고 아이고.
빠져 빠져 빠져봐. 잡히는 거 조심. 헤드 봐봐. 안 잡히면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안 잡힐만도 하네. 일단
무력 좀 무력 좀.
야, 한 명은 무조건 잡히는 건가?
한 번 치긴 했는데.
나 어디야? 나 어디야?
안 죽긴 한다.
아, 이게 시점이 개거지 같아서 내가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카운터를 안 치면 죽어.
늦게 들어가.
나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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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괜찮아. 지진 풀려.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야 돼 얘들아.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아니 시점 원래 이래요?
뭐야?
나 호진인가? 아 타요 타요 타요. 자기다 자기 자기.
타요다.
무력. 이거 조심 조심.
야 이거 헤드 조심. 헤드 하지마. 헤드에서 하지마. 헤드에서 하지마.
아 이거 그거구나. 무효 표시, 무효 표시.
알고. 50대 능지라고 하긴 했는데.
야 늘어졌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아무 표식 있는 사람 뭐야?
점점 느려져.
표식 뭐야?
다 생겼는데?
표식이 생긴 사람은 좀 느려지나
시험 버그
버스트 가드만.
씨발, 아, 뭐야? 존나 빨리 나와.
사람이 가드야.
아, 저거.
했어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저거 했어 저거 했어.
아 순서가 보다. 순서네 순서. 내가 처음으로 표식 생겼거든?
어.
뭐야 이게? 조심.
나이스 카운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콤보로 넣은 거야? 오해하지 마.
우와 뭐야?
잠깐만.
어머 어머.
납작해. 이건 봐야 돼.
아, 카운터
아 잠깐만 나 심장이 갑자기 왜 아팠지? 오 뭐야?
신기 왔다 신기 왔다 이거.
야 얘들아 안개 조심해 안개 조심해보자 안개.
야 존나 아파.
야, 뭐라 내가 친구야 너?
조심해.
얘들아
바닥 조심해.
그래서 너가 캐리한 거래.
잘 살아봐.
언제 내려와?
몰라. 딜 되니?
아, 지금 안 된다. 지금 안 돼.
내려봐.
호각 박을래? 내려오면?
내려오신 거 같은데? 내려오신 거 같은데 이게?
아니.
딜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뭐야? 그림자인가? 안 보여.
아, 이거 씨발.
언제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야, 이 새끼 왜 이래? 아. 한번 고마워요.
고마워.
얘들아 5줄.
아, 용기임 있어?
나이스! 뭐야 이거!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예요? 나이스!
근데 진짜 잘했어.
우리
따단.
예?
예? 아니 투사 뭐야? 아니 투사 씨.
아니 이거는
준수 믿고 있었어.
준수 믿고 있었다고. 역순이래. 역순인가봐. 역순인가봐. 역순.
그러니까 외우고 싶었는데.
4, 3, 2, 1이야. 1, 2, 3, 4, 4, 3, 1.
1, 2, 3, 4, 4, 3.
잠깐만 어떻게 외워?
잠깐만 나 약간 지능이 낮은데 큰일 났네.
아,
능지 딸리는데.
역순 좋다.
능지 딸려. 나 능지 딸려. 나
괜찮아, 괜찮아. 해야 돼, 해야 돼. 지능 상승해야 돼. 지능 상승해야 돼.
제자리도 터진다는데 한번.
그거 능지.
아크로?
역순이라고 생각해봐. 이거는 근데 정순이다.
아, 이거 못 해주겠다.
그럼 이렇게 터지고?
예? 예?
이거 아니야. 이렇게 터지고?
아, 예?
잠깐만.
잠깐만. 예? 아니, 잠깐만. 이게 그.
내가 처음으로 표식 생겼거든?
뭐야 이게? 조심.
나이스 카운터 뭐야?
뭐야 이거 그냥 콤보로 넣은 거야? 오해하지 마.
그런 속도긴 했어.
저가만 가능한 침묵 상태라는데?
아니 이거 씨.
뭐지?
야 이거 그러면 계속 저거야 돼.
와.
저가 치고 마지막에 카운터 쳐야 되는 거네.
방금 거의 마지막 패턴인가 보다.